끊어 내려갈게. 거의 다 왔거든요? 어디가!
제이와이피거든요.
저희 스타필드에 <laughs> 도착을 했습니다!
진짜 내가 안 듣는 거 봐. 아직 안 들어와서 도착 안 함.
아니, 거의 다 왔잖아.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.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 이제 횡단보도 건너면
그 어딨어? 횡단보도 여기 있네.
여기에 있어.
여기 있네, 여기 있어.
어, 성격 진짜.
머리에 떠오르는 순간 그게 바로 실행돼야 돼. 어, 나 지금, 나 지금 너무 민망하지, 나 지금?
왜 이러고 있는 거야, 근데?
나 지금 너무 부끄럽지, 지금?
아니, 왜 이래? 아니, 내 머리카락으로 왜 그래?
조금 부끄러워. 나 진짜 조금 부끄러운 것 같아.
어, 그래? 야, 초록불이야.
응, 가자, 가자.
빨리 가자. 아, 나와!
나오긴 어디 나와? 지금 나올 데가 없는데 지금 이미 나와 있잖아, 밖에. 얼어 죽겠어.
알았어, 미안해. 어, 귀여워!
아니, 언니 가. 언니.
아, 왜 불러?
나 언니 되게 많이 부른다.
어, 많이 불러.
언니 너무 춥지 않냐?
어, 추워.
언니 <laughs> 계단 무릎이 너무 아픈다, 언니.
어.
언니 나 지금 오른쪽 무릎이 후달려졌어.
어.
언니 근데 그거 몇 층인지 알아?
가보도록 해? 몰라. 아?
나 층이 아직.
너 진짜 언니를 그만 불러봐봐.
언니 나 지금 사줘.
뭐?
이거.
진지하게 이걸 사달라고?
어. 그냥
들어가봐. 앉아봐. 들어가서 앉아봐, 빨리. 어때? 너무 갖고 싶어?
어.
진지해?
어.
거기 들어가면 뭐 할 건데?
휴대폰? 언니 근데 여기는 애기들 그거 같아.
아.
우리는 올 이유가 없어, 하등에.
아니, 구경을 좀 해보자는 거지. 어, 너무 귀엽다.
애기 옷을 구경해서 뭐 이렇게 애 낳게?
별마당 도서관이 있길래.
아, 별마당 올라가야 됐어. 성인 별마당은.
아, 이게 키즈 별마당이구나.
애기들 별마당이야. 아니 제발.
미안해. 아, 힘들어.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힘든 거지?
그냥 밖에 나온 것부터 힘들어.
아, 나는 그렇진 않아. 일단 배고프거든?
별마당 보고
아, 우와.
아, 좀 힘든 것 같아요.
밥좀 먹자.
밥 먹으러 갈 거야. 밥을 먹어야 우리가 힘을 내서 놀 수 있기 때문에.
내 말이 지금 이대로는 거의 가자마자 픽 쓰러지는 거야. 바로 빈혈 와가지고.
픽픽 쓰러진다고?
근데 엘피가 옛날 노래 듣자 우리.
어, 그래.
옛날 발라드. 난 엘피에 눈 돌아. 약간 나 엘피 사고 싶어.
집에 엘피판 있나?
어, 아니 없는데 사고 싶어.
사. 엘피. 눈이 왜 그래? 일로 와봐.
아니, 나 진짜 사고 싶어.
다시 봐봐.
나 진짜로. 아니 이게 왜냐면 들어봐. 아니 너무 감성 있고 일단 옛날 발라드를 그걸로 듣는다?
어. 어.
그것만큼 감성이 깨질 빼 그, 뭐라 그래 빼어날 수가 없어.
알았어.
옛날에 왜 수미양가로 등급을 나눴는지 알아?
얼만데? 얼만데?
빼어날 수야, 빼어날 수. 엘피가 너무 비싸. 엘피판도 졸라 비싸 씨.
오. 안녕하세요.
나 쭈꾸미 먹을래.
쭈꾸미. 그럼 저희 트리플 치즈 토마토 하나랑 감자튀김 하나랑 제로 콜라 하나요. 이렇게 시켰습니다. 맛있겠죠?
호흡이 개크지 않냐? 테이블 너무 작은 거 아니야?
여기 밑에 넣을 수 있죠?
천재인가? 그래서 뭐 어쩌래? 나 지금 또 이해가 안 되는 이슈가 생겨.
아,
그냥 돌아가는 소리가 나요. 뱅뱅뱅뱅.
진짜 모르겠는데?
분명히 한 오 분 전까지 계셨는데 우리 금세 오 초 전 봤어야 되나?
오 분 전이니까 그렇지.
금세 사라지셨어. 없어 갑자기. 있다 없어. 실스타야. 손이 빠져가지고 지금 노래 나오고.
안녕히 음.
두 시간 패스하고 세 시간 패스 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 있거든요.
어, 그래요?
네. 그래요.
와우. 잠시만요.
그렇죠. 그래요.
지금 심정은?
떨려요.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? 못할 것 같지 않아?
할 수 있어. 저기서 소리만 지르지 마. 다녀와.
알았어.
이왕 하는 거 화끈하게 갔다 와.
고수로?
어. 아니 안 될 것 같으면 중간에 저기서 소리 질러. 여기까지만 해달라고. 그럼 내려주시겠지 뭐.
어떡해.
가 빨리. 빨리 가.
아니 잠깐만, 이게 팔이 힘이 약해서
아, 아 시끄러. 시... 어머머머.
아니 저걸 하고 싶다고 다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봐. 아니 이게 뭐야?
써버리게.
난 왜 안 됐지?
속상해 안 돼서?
응.
아, 안 무서운데 팔이 아파서?
어.
아, 난 무서워서 그냥 막 후루룩 이러고 내려온 줄 알았는데?
아니.
언니가
근데 생각보다 너무 무거워.
어, 나 지금 팔 떨어져.
어?
이거 한번 뛰어보면 안 돼?
뭐? 아, 너무 힘들다. 아, 네. 내려갈게요. 시시해. 안 해! 아, 너무 힘든데?
인간적으로 이거
아, 저 진짜 너무 힘든데요?
아, 늘어나는 치즈야? 얘 떨어져.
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저는 지금 까오! 여러분, 저는 지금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데요.
이건가 봐.
어머.
비켜, 내가 할래. 언니 빨리.
어, 왜 이렇게 넘어갔지? 아, 이게 안 다치는 건가 봐.
아, 진짜 다 때려 부시는 줄.
저희가 오늘 먹을 회오리 보여드릴게요.
환산이면 어떡해?
뭐?
환산인 것 같아.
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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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그냥 이러면 안 그래. 환산이네. 못 때문에. 사과향 난다.
사과야.
사과향.
사과니까.
맛있잖아?
딱딱해.
이런 과자가 진짜 좋아. 그냥 슴슴한 거.
단데?
도수 좀 있다.
응. 십이 도. 느껴져?
어. 한다고. 감사합니다.
마라 밀푀유나베를 시켰어요. 너무 맛있겠는데?
뒤집어지게 와.
과자를 먹는데 어떻게 저렇게 흘릴까? 과자 또 흘렸어, 또. 약간 편한 사람이랑 먹으면 이 음식이 더 집중되고 더 맛있잖아, 약간. 언니랑 있을 때 그래.